여러분, 안녕하세요. 키미입니다. 오늘 제가 진짜 오랜만에 친구랑 이제 행아웃을 하는데, 진짜 코로나 이후로 한 번도 못 봤어요. 거의 반 년이 됐는데, 드디어 이제 누군가를 좀 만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이제 오늘 친구가 저를 데리러 오기로 했거든요. 지금 이제 준비하려고요. 아, 근데 제가 어제 밤을 새서 타일러 이제 서프라이즈 그 영상을 이제 편집하는데, 좀 잘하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공부를 많이 했어요. 요즘에 편지 연습하고 애니메이션도 추가하고 하다 보니까 너무 시간이 제대가지고 아 빨리 올려야 되는데 지금 못 올리는 게 너무 안, 아쉬워서 좀 욕심을 빼고 빨리 올리려고요. 음, 화장을 좀 해보겠습니다. 화장도 음, 오랜만에 한다. 대충 일단 컨실러 덕적지 해줄게요. 거울이 어딨지? 제가 어제 아예 밤을 새가지고 피곤해 죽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친구 너무너무 보고 싶어서. 여러분 제가 가장 잘 맞는 꿀팁 알려드릴까요? 전에 이틀 동안 안 씻으면 피부가 피부가 상태가 기름이 탁 올라오면서 피부가 그렇게 좋아지더라 고 꿀피부 좀 더럽죠 여러분? 그제 생각에는 이틀 동안 피부가 휴식을 취하니까 상태가 조금 좋아지지 않나 싶긴 한데 아, 다크서클이 아눈 밑이 작으라네 아까 머리가 좀제 멋대로 되긴 했는데 일단은 친구 거의 다 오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이제 옷을 한번 갈아입고 저 이제 드디어 밥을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살이 꽤 빠진 것 같나요? 안쪽 살이 좀 빠진 것 같아요. 몸무게는 3kg 정도 빠졌거든요? 군살이 지금 좀 있어가지고 <목소리> 여러분 친구가 왔대요. 지금 이제 내려갑니다. Give a hug or do you yeah. on a distance is hug? That okay? Yeah. Okay. Oh, how are you? Oh. So good to see you. You've gotten a haircut. Yeah, so actually, beautiful. I got myself. Oh my gosh, so good. Really? Thank yeah. you. Thank you so much. Oh my goodness. I know it's really far from yeah. Norfolk to here. Um, but it's okay. I mean, I wanted to see you. When was the last time we hung out. Oh my gosh. It was the last a long year? time. It's a painting dinner in your house. Okay. I brought Lily over. Yeah. Oh, oh, oh yeah oh. yeah yeah! How have you been? So it works till Really busy. It's been okay. It hasn't been, you know, that crazy. You got your camera. Yay! You recording? Yes. Oh! oh hi. <laughs> it's kind of my like, daily vlog. Uh huh. Hello. Hello. <laughs> Hello.

So my father-in-law surprised you recording yourself watching yeah. TV. <laughs> yeah. <laughs> so people watch I thought maybe like talked or you know. Uh -huh. Yeah. Sometimes I talk about specific topic like my acne, but some people wanna see like my just daily life. I think they can use it right now. One of the reason I wanted to take a daily video because I want my friends or family to watch me how I live here. Uh -huh. so does he look a little different than you knew him? yeah, yeah. Sean. Yeah. 여러분, 우리 일러 줄려고 빵을 샀고 일러 제일 좋아하는 빵이거든요. 아이콘 너무 고급스럽 Hey, so much fun, and she had a boyfriend. Oh. There was fun conversation. 여러분, 제가 며칠 전에 이 메일을 한통 받았어요. 그린카드 관련해서 이 지문을 찍으라는 메일이었는데, 그 말은 즉슨 거의 제 그린카드가 이제 막바지다. 이런 의미인 것 같아가지고 너무 기대가 되더라고요. 제가 진짜 지금 1년 반 동안 기다리고 있어서 한국도 못 가고 여기서 일을 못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있어야 이제 제가 한국도 갈수 있고 임시 영주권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너무너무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이제 준비를 다 마쳤거든요. 그래서 어머니랑 이제 같이 2시까지 가야 되는데, 근데 제가 최근에 근데 근데 여권 잃어버린 거예요. 근데 이사하고 나서 이게 흘렸는지 여권이 안 보여서 난리가 났었거든요. 탈려랑 막 창고 가보고 집다 뒤져보고 막세 번씩 다 뒤져봤는데도 못 찾아서 제가 어제 진짜 우울했어요. 당장 오늘 가야 되는데 여권이 없으니까 이게 다 취소되고 막 일이 좀 복잡해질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나 어떡하지라고 했는데. 근데 어제 밤에 타올러가 찾은 거였 여권을. 또 어디 썼냐면 진짜 황당하게 종이 가방에 있었대요. 근데 제가 절대 여권을 종이 가방에 보관하지 않는데 이사하느라 중요한 물건만 뽑아서 이케아 종이 가방에 넣어놨다는 거예요. 왜 그걸 넣어놨는지 모르겠어. 어쨌든 일러 덕분에 제가 찾아가지고 어제 얼마나 기분이 좋고 천만 다행이지 숨투가 난리가 났었거든요. 여러분 저 여권 찾았어요. t e s yes, y yes, e yes, yes. 정말, 다행인 가슴 보여졌고 이제 오늘 드디어 이 찍으러 갑니다, 여러분. 서류를 확인해 a c i g a 챙겼겠지? 여권이랑 o u r 챙겼고 l k i n g about it. Tangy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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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a n g y 그 준비도 안 됐는데 그자주 그냥 바 찍떨어 무슨 찐빵처럼 진짜 이만큼 나온 거예요 그래서 <s göz> 아, 진짜 대박이라 내가 이렇게 생겼나 또 다시 한번이 미국의 이 사실주의 극사실주의 사진을 또 이제 실감을 했고 한 10분? 많이 끝났고 여기 끝나면 드디어 이 그린카드가 나온대요 그래서 굉장히 지금 기대하고 있니다 여러분 그어 <emerges> Up to the chest. Breathe in. Breathe out. Okay. Breathe in, going down. That's correct. Yep. <laughs> okay, different one. Oh, fire! No, up. Okay, your turn. Yeah, just. let go. Straight up. It's good for shoulder. Yeah. I would do ten. Just go straight out as high as you can. That's it. Did you? Yeah. This is so little. But that's good. And when you go down, you want to be as slow down as possible. So hard. Yeah. Okay. Today is done. Uh, okay. 이 준비해 볼게요. 여러분 제가 이제 방금 인스타그램 라이브를 했거든요. 정말 시간이 한시간이 그냥 지나간 거예요. 그래서 살짝 끊고 이제 다시 타일러랑 조금 이제 하려고 하는데 이제 네, 기대됩니다. 근데 타일러가 떨려가지고 막 말을 할수 있을지 모르겠는 거예요. 처음이잖아 타일러는. 그래서 어제 완전 폭식을 해가지고 안 하던 폭식을 잘 참고 있었는데 그래서 얼굴이랑 땡땡 부어가지고 너무 속상한 거예요. 왜 이렇게 중요한 날에 왜 폭식을 하지? <놀람> 여러분 방금 일러랑 이제 무사히 라이브를 잘 마치고 너무 재밌었는데. 타일러가 처음 이제 라이브를 해보는데 너무 열심히 재밌게 잘해주더라고요. 진짜 너무 고맙고, 타일러는 이렇게 되게 부끄럼도 많은데 되게 용기를 또 많이 내줘서 진짜 재밌게 잘했어요. 진짜 늦은 시간인데 너무 많은 분들 들어와주셔서 얼마나 감사했는지 몰라요. 처음에 했을 때 너무 재밌었는데 저희가 모르고 중간에 꺼져가지고 저장을 못한 거예요. 그게 너무 아쉽더라고요. 왜냐면 이제 놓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음, 아쉽지만. 어, 그리고 저는 이제 밥을 먹으러 갑니다. 여기다가 이제 밀가루를 넣고, 밀가루 음, 넣겠 음, 여러분 제가 그 며칠 전에 친구랑 같이 베스트바이를 갔잖아요? 근데 아직도 결정을 못해가지고 이제 오늘 일러랑 같이 한번 가보려고 하거든요? 가서 윈도우랑 맥북 좀 비교해보고 진짜 마음의 결정을 내려고 리 합니다. 여러분.. 하.. 그래서 사실 맥북은 마음 좀 기울긴 하는데 같이 또 베스트바이에 가볼까요? 배가 고파가지고 치플레 이제 포장하러 가거든요? Find that sometimes you wish you had stayed a clown. Never. And right now that sounds like Ray's idea. But hey, let's not get down about being a clown or running away from town you eat so